뭐, 노래는, 노래는 8시 20분. 브라스만 전체적으로 해볼게 어, 와. 거의 뭐가대 아닙니까? 거의요. <laughs> <laughs> 가수 승리. 네. 아저기에병원뭐고러더라가안돼 갖고 아. 차는 제로빼 갖고 요빼고차이 회가 일로 앉아 있어요. 하나주세요 안녕하세요. 네. 오늘 m c 보시죠. 네, 오늘 응시입니다. 녹화 방송 해라고 얘기 좀해 줘요. 녹화 방송이 안 된대요. 방송이 안 돼요, 지금. 유튜브 아, 실시간 방송을 유튜브 방송을 아 방송. 네, 네, 네. MC 보고 고습니다 어, 네. 저의 재량으로 뭐 어떻게 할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네, 아, 아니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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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C MC 구현동 그래. 네 안녕하세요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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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이사랑서울서울에하고왔네전는어떻게 해가지고 좀금돌가야 돼요 어? 그래요 어. 저 구경하고 가세요 오래 구경 한번 하고 갈게요 네아 오늘 MC도 봐요? 네아 MC 다고나 감사합니다 상민이 화이 감사합니다